원산에 왔다가 꼭 먹지 않으면 안 되는 특산 음식입니다.
아.
대체 무슨 음식일까요? 접시가 좁을 만큼 커다란 함박조개. 솥을 감아버릴 듯 길고 큰 문어를 비롯해 원산에서 난 해산물들이 준비 완료인데요. 무슨 음식이 나올지 참 궁금합니다.
원산 앞바다에서 나는 문어와 조개류에다가 그래서 이제 다른 남새와 예, 무친 거다고 해서 예.
예.
원산에 가보지 않은 사람들에겐 난생 처음 보는 음식입니다.
이 원산에 와야만 먹는 예, 원산의 특산 음식입니다.
아.
비밀을 캐봅니다. 해산물 사이로 드러나는 하얀 당면. 바로 원산 잡채입니다. 해산물과 야채를 채 썰어 만든 모양이 우리가 알던 잡채와는 전혀 다른 원산만의 독특한 잡채입니다.
이게 원산 잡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예, 한번 들어봅시다.
<laughs> 예. 예. 와.
맛이 아주 독특합니다. 결국 마지막에 즙을 조금 쳐서 예, 마지막에 꼭 즙을 쳐야 됩니다. 예.
음.
어떻습니까? 어떤
수산물과 이렇게 시원한 오이라든가 배라든가 함께 오니까 예, 맛이 예.
네, 맛이 독특하죠. 음, 맛이 있습니다. 예, 건강에도 좋고.
원산에서 처음 만난 음식 원산 잡채. 과연 어떤 음식일까요?
원산의 잡채는 어, 사실 손이 좀 많이 가는 요리예요. 왜냐하면 전조리 과정을 다 거쳐야 되니까요. 문어와 조개, 뭐 홍합, 예, 이런 재료들이 입 안에서 어우러졌을 때 내는 식감의 차이가 있거든요. 한 젓갈 하는 순간 뭐 원산 앞바다겠죠. <laughs> 예.